아씨, 우타로 칠까 이거. 야, 우타자 한번 쳐보자.
차가 나왔어요. 파괴력은 확실히 못하는 힘이.
게임 며칠 안 남았는데 어느 쪽으로 치실 거예요?
이것도 고민이다. 왼손은 확실히 컨택이 더 좋고 오른손은 장타율이 좋은 것 같은데 우타냐 이거.
예, 안쪽으로.
썩코치. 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썩코치입니다. 좌타자 우타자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는데 과학적으로 분석하기 위해서 홈런맨 트레이닝 시스템에 왔습니다. 가보시죠. 아, 벌써부터 여기에 홈런 타자의 기운과 냄새가 나는데, 아, 느낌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직접 한번 진짜 들어가서 과학적인 시스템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혹시 배팅 장갑 혹시 하나 추천받을 수 있을까요?
또 한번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딱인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장갑 하나 받았고, 그리고 지금 저희 또 썩코치 하면 선글라스 아닙니까?
이런 색깔은 좀 스타일.
아, 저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떻게 좀 잘 어울리나요?
괜찮은데요?
아, 네. 장갑 받았고 선글라스 꼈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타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배트가 가장 느낌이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자, 일단 첫 번째로 이거 티배팅 시스템을 해볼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화면에 뭐 배트 스피드, 방향, 발사 각도, 비거리까지 해서 정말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는데, 좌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개씩 쳐서 평균 수치로 한번 제 파워가 어느 쪽이 더 수치가 높은지 낮은지를 한번 이 티볼 시스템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 확실히 앞에 이 화면이랑 이런 수치가 보이니까 생동감도 있고 되게 재밌는데 이거.
웬만한 홈런 안 나와.
안 넘어가는데 이거? 제가 이제 좌타자를 쳤는데 저의 기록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배트 스피드 뭐 131에 비거리 103m 정도, 뭐 이 정도는 제가 알겠는데, 볼 방향이랑 이제 발사각이 이게 좀 저도 좀 생소하거든요. 볼 방향 같은 건 이게 마이너스 C는 어떤 걸 의미하나요?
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보니까 이 왼쪽으로 갈수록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지금 이쪽으로 공이 많이 가 있네요. 혹시 발사각은 가장 좋은 발사각의 수치가 어느 정도 되나요?
평균 각도는 25도에서 30도.
25에서 30도. 그러면 저는 홈런을 하기 위한 발사각이 조금 모자르네요.
네, 선생님께서는 중거리.
중거리. 아, 네. 그럼 저는 좌타자는 중거리 타자로 판결이 났는데요. 그러면 이제 우타로 한번 제가 또 한번 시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힘든데 이거? 이게 또 느낌이 이게 화면에서 이게 수치가 나오고 진짜 시합을 뛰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뭔가 심리적으로도 이게 동기가 계속 부여가 돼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방금 우타를 쳤는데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비거리에선 제가 더 먼 거리가 나왔는데 볼 방향을 좀 보시면 지금 여기 마이너스 15인데 아까 좌타 같은 경우는 좀 밀어치는 게 제가 좀 많았다면 우타는 좀 잡아당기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발사각 같은 경우는 아까 좌타보다 홈런에 근접한 발사각이 25에서 30에 더 근접하게 지금 더 있고요. 그래서 파워로 봤을 때는 지금 우타가 좌타보다 좀 더 먼 것 같은데 정확성에서는 제가 좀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성을 위해서 그리고 또 집중력을 키우기 위한 또 훈련 시스템이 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제가 또 체험하기 위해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야구공 뭐지 이거? 이거 뭐 탁구공도 아니고, 아, 이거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실제로 작은 공으로 그 배팅 연습을 해서 집중력과 그 정확성을 키우는 훈련을 했다라는 그 기사를 봤는데 그게 이거인 것 같아요. 와, 되게 생소한데 저도 한번 이거 한번 쳐보겠습니다. 왼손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뭐지 이거? 아, 이게 제가 지금 몇 개 쳐봤는데 어떠냐면 사회인 하시는 분들이 일단은 힘이 좋으시니까 배트 스피드나 뭐 파워는 어느 정도 있으세요. 근데 결국은 공이 정확히 맞아야지만 솔직히 나가는 거잖아요. 이 훈련을 하게 되면 그 부분이 굉장히 크게 해소가 될 것 같아요. 이 연습을 하다 보면 시합 때 확실하게 공 맞출 수 있는 그 능력이 키워질 거라고 저는 되게 느낌 너무 좋은데요. 제가 몇 개 더 한번 좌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우타로 쳐본 지가 굉장히 오래돼서 이 정확성이 얼마나 좋은지 안 좋은지 우타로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어렵다, 어려워. 아! 아!
네, 제가 지금 우타 쳤는데 확실히 정확성이 저타보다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확실한 거는 이 연습을 하면은 그 우타에 대한 그 정확성이 올라갈 거라는 확신이 진짜 들었고, 원래 그 야구공 사이즈보다 작기 때문에 진짜 집중력이 저도 모르게 엄청 올라가요. 그 집중력이 진짜 높아진 거를 엄청 느낄 수 있었고, 근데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또 실전이랑 또 여기 연습이랑 또 뭔가 다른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홈런맨 배팅장에서 실전 감각을 또 키울 수 있는 또 정말 좋은 또 시스템이 있다 그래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 시스템이 그 실전이랑 거의 동일하고 또 실전 감각을 또 키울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저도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곧 저도 이제 용병 경기라든가 시합을 했을 때 어느 타석에 쓰는지 더 좋은지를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쳐보겠습니다. 첫타 도전! 어! 어! 뭐지 이거? 갑자기 변하고 나오네 이거. 어! 진짜 시합이라 생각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와. 아, 갑자기 변하고 나오니까 하나도 못 치겠네 이거. 아, 이 기계를 통해서 이 설정이 가능한 것 같은데요. 왼손 투수 그리고 오른손 투수까지도 다 가능하고, 볼 스피드 최대 150까지도 가능합니다. 변화구, 뭐 커브, 슬라이더. 여러분 제가 쳐봤는데 진짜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실전에 대한 느낌이 더 확확 들고, 그러면 제가 이제 이 기계 시스템을 알았고 우타로 한번 변화구가 대처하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유희관 선수 스타일의 변화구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 와, 와, 직구 하다가 이거 던지면 이거 뭐 거의 뭐.
오, 형 89m 갔어, 89m.
와! 써! 써! 한참 모자라, 한참 모자라. 와!
아, 갔어, 갔어, 갔어. 박빙!
<laughs> 오케이. 와. 오. 98m. 오, 오. 대박. 99m. 와.
와, 우타로 제가 변화구를 쳐봤는데 진짜 변화구는 정말 오랜만에 치는 거라 정말 쉽지 않습니다. 손맛이 거의 뭐 실전에서 제가 친 거랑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 정말 느낌이 좋았고, 우리 사인 하시는 분들이 여기 와서 실전 연습을 직접 하시면 경기 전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좌타랑 우타랑 봤을 때는 뭐 확실히 파워는 우타가 좀 더 위였고, 정확성이나 타이밍을 맞추는 데는 좌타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수치로 보게 되니까 저도 훨씬 더 이제 신뢰가 가고 어떤 거를 더 중점으로 연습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느낌이 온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시합 때 저는 왼손 투수 나오면 오른손 치고 오른손 투수 나오면 왼손으로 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결정되었습니다.
오케이.
재밌으셨나요?
아, 저 진짜 오늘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서비스로 커피 한 잔.
아, 네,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봤을 때는 과학적인 시스템으로 딱 분석을 했을 때 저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썩코치님의 혹시 좌타자이시다 보니까 좌타의 기록이 더 많이 나오는데, 네, 우타 기록을 봤었을 때도 충분히 경기에서도 스위치 히터로 활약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스위치터요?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오늘 그 홈런맨 배팅장에서 훈련을 지금 체계적으로 받아봤는데, 이게 왜 제가 선수 시절 때 없었는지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저도 경기를 안 한 지 꽤 오래돼서 용병 경기를 하기에 앞서 저도 굉장히 좀 솔직히 말하면 좀 긴장이 많이 되는데, 특히나 우타 같은 경우는 안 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근데 제가 그 홈런맨 배팅장의 훈련을 통해서 좌타 우타에 대한 지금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곧 이제 용병 경기 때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썩코치!